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임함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1장에서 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5가지 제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 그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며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삶, 하나님께서 그들 통해서 어떻게 하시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번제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1장 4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번제. 이 번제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번제는 자신을 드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나 양이나 염소, 비둘기를 이제 가져다가 그 머리에 안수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기 대신에 태워서 제사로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 번제였습니다. 완전히 태워지는 것, 그 생명이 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태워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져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또한 삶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바로 번제로 자신의 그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자기를 불태워 온전하게 하나님께 아버지께 드리는 그 부분을 또한 우리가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마음을 우리가 갖고 나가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자신을 태우는 삶, 자기의 생명을 드리는 삶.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달라고 하시면 온전하게 드릴 수 있습니까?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자녀를 달라고 하면 줄 수 있겠습니까? 아, 이건 더 안 되죠. 아브라함에게 백세에 난 그 아들을 달라고 했잖아요. 어떻게 달라고 했습니까? 이제는 내가 지시하는 그 산으로 가서 그 아들을, 백세에 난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거였습니다. 정말 상상하지 못하는 그 말씀을 듣고 웬만한 사람이었으면 이제는 기절초풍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이삭을 데리고 나아가서 번제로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그 마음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전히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온전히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번제로 드리는 삶, 우리의 삶을 드리는 삶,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2장에 보면 소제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2절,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향유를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자, 소제는 무엇입니까? 곡식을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성실하게 거둬들인 그 결과인 그 곡식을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가지면서 이제는 우리의 자신을 드리면서 온전하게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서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그 남은 소제물은 이제 바로 여호와께 가져다가 제사장에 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헌신한 자들에게 그 남은 것을 돌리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채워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정말 오늘 하루를 감사하면서 살아가겠습니까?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로 향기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또한 숙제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온전하게 나아가십시오. 3장에 보면 화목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 것이니 그 예물을 머리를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했습니다.
이 화목제가 무엇입니까? 감사한 일이 있을 때 특별히 이웃과 나눔을 원하는 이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내장은 완전히 불살랐습니다. 그리고 고기는 이웃과 나누어 먹으면서 이웃과 화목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제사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화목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화목케 하셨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람 사이에 화목케 하는 그 중재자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화목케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를 또한 화목케 하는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피스메이커로서 그런 삶을 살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웃과 화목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십계명 중에서 5계명에서 10계명까지가 이웃과의 그 관계였잖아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웃과 함께 누리는 삶입니다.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이웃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누면서 베풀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는 온전하게 보여줘야 됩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통해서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이웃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 비춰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대행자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마음을 가지고 이웃과 화목하면서 피스메이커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4장에 보면 속죄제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자, 속죄 제물을 드려야 됩니다. 13절에 보면 만일 이스라엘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에 끌어다가. 자, 제사장, 이스라엘 온 회중. 27절에 보면 또한 평민의 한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을 잡는 곳에 잡을 것이요. 속죄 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죄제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웃에게 잘못해서 실수로 인해서 죄에 대해 그 잘못에 대한 그 모든 부분들을 용서를 구하는 제사입니다. 온전하게 속죄를 해야 됩니다. 속죄를 하지 않으면 이제 그 죄가 깨끗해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이제 사람이 그 죄를 감당하려면 쉽지 않잖아요. 그 죄를 감당하는 것은 바로 대신해서 피를 갖다가 그 피로 말미암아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짐승들을 죽여서 그 피로 대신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가 우리의 모든 삶을 회복시켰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온전하게 회복시켰다는 것입니다. 그 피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 죄로 인해서 영원히 이제 지옥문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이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정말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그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5장 14절에 보면 속건제에 대해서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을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라고 합니다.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 속건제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거나 또한 이웃에게 잘못하거나 실수로 인하여 죄에 대해서 잘못에 대한 그 용서를 구하는 제사입니다. 죄로 인해서 발생한 허물을 용서받기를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는 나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부지중에 우리가 범죄했다면 속건제를 통해서 온전하게 그 잘못에 대한 그 보상을 완전하게 회복하는 부분을 우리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온전히 우리의 그 모든 허물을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17절에 보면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라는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내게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허물이 있다면 분명하게 이제는 속건제를 통해서 온전하게 회복이 되어져야 됩니다. 정말 우리 안에 그 허물로 인해서 용서받아야 될 그 부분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오늘도 나아갑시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실수가 많고 허물이 많고 연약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되는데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거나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힌 것이 있다면 어떻게 됩니까? 철저하게 우리는 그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 지키면서 이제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다 내려놓고 온전하게 드려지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대행자로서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흐르기를 원합니다. 철저하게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이제는 내려놓고 온전한 제사로 이제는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이제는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되어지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행하는 하나님의 대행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